얼마 안 되는 거 한 마리.
네, 사이즈가 작아요, 이번에. 일단 줄 잡으시고 대 먼저 끼우시고, 예. 대 방향 바꾸시고 이제. 아, 오늘 벤자리 풍년이네. 발 하나씩 이제 스테폰에 꼽아두세요. 예.
어우,
어우, 나이스 샷. <laughs> 아, 벤자리 사이즈 좋네.
조수.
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또, 그거 한 마리예요, 이번에도.
어?
이번에도 한 마리예요. 없어요?
어.
예.